지금 비트코인 제발 숏 잡지 마세요. 이 너무 올랐다는 개인적인 감으로 인해서 추세에 역행하다가는 내 계좌 정말 순식간에 삭제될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보내고 있는 신호는 하락이 아니라 이 다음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지금은 숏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보다 이 숏 스퀴즈가 터지게 되면서 상방으로 쏠릴 때 잃을 수 있는 리스크가 압도적으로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통곡의 벽이었던 바로 이 자리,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과 날봉 기준의 일목구름대에 천장이 물려있던 자리를 비트코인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세력들은 이 숏 포지션 손절 물량들을 연료 삼아서 가격을 더 높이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통곡의 벽이었던 자리는 이제 단단한 바닥이 되어주었습니다. 따라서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이 중단선, 최대의 상승 빗각 지지선이 겹쳐있는 구간에서는 강한 반등이 나올 확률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지지들만 확인된다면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겠죠. 그리고 그에 대한 목표가는 바로 구십이 케이입니다. 유동성이 부족한 와중에도 이 자리를 지켜냈다라는 건 그만큼 상승의 의지가 강력하다라는 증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은 무모하게 하락 베팅을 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중단선과 빗각들 근처에서 반등 구간을 잡아내거나 전고점을 넘어서서 지지받는 것을 확인한다면은 그 흐름 놓치지 않고 쫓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흐름을 우리 페이스대로 잡아간다면은 구십이 케이로 향하는 열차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 저와 함께 준비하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프로파일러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기 전에 삼십 초만 먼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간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비슷한 자리들을 오가고 있었기 때문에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라고 느끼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비트코인이 통곡의 벽이었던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을 넘어서서 드디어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다? 이제는 상황이 이전과는 달라졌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 무엇이 달라졌는지, 이 달라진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전략들을 준비해 놔야 되는지 미리 찾아놓지 않으신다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모든 흐름들 앞에서 우리는 당황하고 남들 다 수익 챙길 때 그냥 지켜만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어떠한 전략이 필요한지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차근차근 하나씩 짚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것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정말 한순간도 빼놓지 마시고 집중 부탁드리면서 이 대신에 시청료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번이면 정말 충분합니다. 물론 나중에 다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괜찮지만 오늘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시는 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가 현재 시황 및 분석부터 빠르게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잠깐 비트코인의 날봉 차트로 넘어가서 이 비트코인 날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일목구름대의 span A라인, 그러니까 이 구름대의 천장 부근과 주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에프브이지의 중단선이 맞물려 있는 자리를 저희가 확인을 했었고, 따라서 비트코인에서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하고 좀 더 안정적인 흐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비트코인이 이 단기적인 상승 빗각을 지켜내면서 이 상승 빗각을 디딘 힘으로 통곡의 벽을 넘어서 줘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네 시간 봉으로 같이 넘어오셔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도대체 이 빗각이 뭔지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비트코인이 대하락이 일어났을 때 형성되었었던 저점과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인해서 형성되었었던 저점, 이 두 가지를 이어봤을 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상승 빗각이 형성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이 빗각을 저희가 쭉 확대해 봤었을 때 그간 비트코인에서 나오고 있었던 모든 흐름들 전부 다 이 빗각을 디뎠을 때마다 강력하게 단기적인 반등세 등장했던 모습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차적으로 안전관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빗각이 무너져 내리면 큰일 날 수 있겠지만 지켜진다면 그 안전문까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도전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차트 자세히 뜯어봤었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 정확하게 이 빗각을 딛고 일어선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저희가 이런 흐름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었던 전략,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관점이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관점이 같다면은 우리는 손익비가 조금 더 더 큰 쪽에서 매력적인 기회들을 노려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 통해서 이에 대한 전략들 함께 준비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따라서 이더리움 차트 넘어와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저희가 이 흐름을 대비한 단기 상승 시나리오 함께 준비했었고, 저희가 준비했었던 전략과 이전 차트 같이 함께 비교해서 보셨을 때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진입가 부근 이 네 시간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하단선을 이더리움이 돌파하게 되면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확인되었을 때 이러한 전략 미리 준비해놨었기 때문에 지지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스터디룸 통해서도 이에 따른 실시간 대응 안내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흐름 어떻게 됐죠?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목표가까지 안정적으로 도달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따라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절반 먼저 매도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오십 퍼센트 먼저 안정적으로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후에 이더리움의 흐름, 단기적인 상승세 멈추지 않고 매수세 강하게 치고 올라와주게 되면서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에프브이지의 하단선까지 빠른 속도로 도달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전략 매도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안정적으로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냈던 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확실하게 알고 계실 겁니다. 어, 그런데 세이님, 제가 유튜브 통해서 영상이랑 전략들은 전부 다 참고했는데 제가 이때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차트를 봤을 때는 진입 타점이 지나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내가 전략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타점을 놓쳤다라는 생각에 아쉬운 마음 크게 드시는 거 너무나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바쁘신 일상생활을 보내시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요동치는 차트 일일이 확인하시기 너무나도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시간 차트 이십사 시간 내내 모니터링 도와드리면서 실제로 기회가 다가왔을 때 진입 안내부터 진입한 이후로도 리스크 관리까지 스터디룸 통해서 함께 공지를 드리고 있는데요. 따라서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 첨부되어 있고요. 이 링크 통해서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에 따른 모든 안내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늦지 않게 먼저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비트코인의 날봉 차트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현재 날봉 기준으로 일목구름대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에서 저항을 맞게 된다라고 하면 또 언제 이러한 상승 흐름이 올 수 있을지는 저희가 장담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 빗각을 딛고 일어서게 됐을 때 최소한적으로도 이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과 이 날봉 기준의 일목구름대 천장이 겹쳐있는 바로 이 자리 팔십구 점 육 케이 부근을 돌파해서 최소한적으로도 이 위에서 안정적으로 안착해 준다면은 이제 우리가 step by step으로 그 다음 스텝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자, 그런데 드디어 비트코인이 이 통곡의 벽을 넘어서주게 되었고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쳐주는 모습 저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준비할 수 있다? 바로 다음 스텝들을 준비할 수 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에프브이지의 중단선을 넘어섰을 때마다 단기적으로 이 에프브이지 상단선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다음 스텝은 어디인 거다? 바로 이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상단선인 구십이 케이대까지 우리가 또 한 번의 기대감을 걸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구십이 케이를 돌파해서 지지받으면은 이제 또 그 다음 스텝들을 저희가 기대를 해야겠지만 아직까지 구십이 케이를 도전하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새로운 스테이지에 대한 준비부터 먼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네 시간 봉 차트 넘어와서 확인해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하다가 저항에 막히고 있는 이 자리, 바로 이전 가격대들에서도 계속해서 이 같은 자리에서 지지나 저항을 받고 끊임없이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났던 자리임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만큼 이 자리에서는 이전 매물대들이 물려있는 모습을 저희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 부근인 구십일 점 육 케이 부근 넘어서 준다라고 하면은 현재 스테이지의 목표가 구십이 케이대까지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기대감을 걸어볼 수 있게 되고, 그런데 설령 지금 당장 이 자리를 넘지 못하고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그간 넘지 못했었던 바로 이 통곡의 벽, 이 통곡의 벽이 이제는 단단한 바닥으로 자리 잡고 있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자리들에서 반등 타점을 또 한번 안정적으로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 자리에는 현재 한 시간봉 기준의 일목구름대도 자리 잡고 있고 결국 하단에 저희가 아까 함께 찾았었던 상승 빗각까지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리에서 눌림이 나온다라고 한들 우리가 반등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들도 눈에 명확하게 들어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내가 이러한 것들을 step by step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 명확한 기준선도 제대로 정해두지 않은 채 여러분들께서 흐름 쫓아가신다면은 내려간다고 무작정 숏 잡았다가 이런 자리들에서 반등 나서 손해보게 되고, 올라왔다고 해서 무조건 롱 잡았다가 다음 스텝을 넘어가는 관문인 자리에서 저항이 다시 한 번 더 막히게 되면서 오히려 고점 몰림 당하는 상황들만 계속해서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step by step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지금 내가 명확하게 잡아야 되는 기준선들이 어딘지를 먼저 체크해 주시고 이 기준에 맞춰서 전략을 준비해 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줘야 될 관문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봉 기준으로 이 자리에 order block 형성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특히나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형성되었었던 order block이기 때문에 현재 이 자리에서 강력한 저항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 특히나 이 자리에 주봉 기준의 FVG 상단선도 물려 있어서 이 두 가지 저항이 겹쳐 있는 만큼 이 자리를 넘어서 주는지 넘어서지 못하는지는 저희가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이에 대한 것들에 맞춰서 지금부터 전략 함께 소개시켜드릴 예정인데, 자, 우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근거들 딱 들어보셨을 때 아, 솔직히 나는 이번 근거 진짜 동의한다. 따라서 이 기준에 맞춰서 안정적으로 전략 준비해서 잘 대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안전 두 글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전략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일단 상승 흐름을 쫓을 수 있는 단기 상승 시나리오 먼저 함께 살펴볼 예정인데, 우선 진입가는 바로 전 고점 부근, 이 부근인 구십일 점 육 케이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상단의 order block 하단선, 이 부근인 구십이 점 육 케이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세희님, 저는 이 이 차 목표가까지 함께 안내받고 싶은데 스터디룸 어떻게 신청해야 된다고 하셨죠? 자, 여러분들 그에 따른 신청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첨부되어 있고요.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하게 참고하셔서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신 분들께서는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피씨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 문항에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피씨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육사 일팔공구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나는 남은 기회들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붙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먼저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여기 있는 모든 사항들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그와 반대로 지금 자리에서 눌림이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에 대한 반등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 단기적인 반등 시나리오도 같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차 진입가 구간은 현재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일목구름대의 span A라인과 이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이 몰려있는 바로 이 구간, 이 구간인 팔십구 점 팔 K 부근에서 팔십구 점 육 K 부근 사이, 이 안에서 지지 확인까지 여러분들 꼭 해주시고 진입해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현재 심리적인 저항 구간인 구십 K대 구간, 바로 그 부근인 구십 점 팔 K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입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된다라고 하면은 저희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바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하단의 B값 구간, 이 구간이 팔십팔 점 팔 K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그리고 삼 차 진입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단에 보여지고 있는 지지 구간들이 상당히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지금 이런 자리로 잡아드리기에는 레버리지가 걸린 순간부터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게 되겠죠. 따라서 이 삼 차 진입가에 대한 안내는 저희가 실시간 모니터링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스터디룸 통해서만 따로 공지가 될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코린이 분들 이 영상 보고 제가 이렇게 전략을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막상 이걸 내가 실전 매매에 적용해본다라고 하면은 아 진짜 내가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 게 맞는지, 이게 지지 확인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특히나 내가 이제 막 차트를 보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은 확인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 내가 제대로 확인한 건지도 많이 의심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매매를 금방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정말 특별한 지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저희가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라는 건데 이 지표 하나만 가지고 계신다면은 코린이 분들께서도 정말 간편하고 쉽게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왜냐? 이 로켓 이모지가 뜨는 곳에서 바로 진입하시고 셀 이모지가 뜨는 곳에서 팔기만 하신다면은 이렇게 흘러갔던 흐름들로 내가 다 수익을 내볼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지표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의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전에서 썼을 때 정말 많이 도움받았었던 전략들을 하나의 소스 코드로 만들어내가지고 이 지표를 만든 거고, 실제로 제 주변에 트레이딩을 오래 하셨던 분들께서도 이 지표를 사용해 보시면서 아, 이거는 진짜 공 들였다. 이 실전에서도 실제로 진입해볼 만한 구간들에서 이렇게 지표가 표시해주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이 이걸 통해서 내가 실전 매매 감각도 키워가면서 왜 이런 자리들에서 내가 진입을 했는지 왜 이런 자리들에서 팔았는지 공부도 될 수 있겠다라고 평가를 남겨주셨는데요. 자, 그런데 이 지표가 원래는 유료 지표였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실전 매매도 진행을 해보면서 이러한 매매에 대한 감각도 키워나가고 앞으로 이런 차트에 대한 공부도 혼자 열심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씩 첨부되어 있고요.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하게 참고해 주셔서 이 링크 통해 가지고 자동 매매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이 자동 매매 지표에 대한 소스 코드부터 간단하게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자면 지금 비트코인이 이 통곡의 벽 자체를 넘어서 줬기 때문에 이제 전고점만 넘어선다면 그 다음 목표가 구십이 점 육 케이까지 열려있다라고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눌림이 나온다라고 한들 이제 통곡의 벽은 단단한 바닥이 되어주고 있고 하단의 상승 비가까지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반등 타점들만 잘 잡아주신다면 충분히 우리가 그 눌림 역시도 다시 한번 더 기회로 만들어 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자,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은 앞으로도 이렇게 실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계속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